안녕하십니까. 서울대 공대출신 법무사 김광수입니다. 친권자의 결정, 변경, 지정 이 세 가지를 좀 차이점을 아셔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원래는 정상적인 가정에서 태어난 사람들은 이제 부모가 혼인관계가 있으니까 뭐 별로 할 게 없어. 법으로 그냥 정해져 있죠. 원래 부모가 공동 친권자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뭐 결정이고 뭐고 지정이고 뭐 아무것도 할 게 없는 거야. 예? 정상적인 가정에서 태어난 애는 친권자가 그냥 법으로 부모가 공동 친권자로 되도록 돼 있어. 근데 이제 친권자 결정, 변경, 지정 상태를 당하는 애들은 정상 가정이 아니지. <laughs> 예? 정상 가정에서는 없어. 그냥 법으로 부모가 공동 친권자다. 친권자 결정을 언제 해야 돼? 부모가 혼인관계를 해소하는 경우지. 예? <laughs> 부모가 이제 예? 혼인관계에 있다가 이혼을 하게 돼서 이제 혼인관계가 아닌 사이로 될 때는 이혼하면서 친권자를 결정해야지. 또 어떤 때 혼인관계에 의해서 자가 태어나서 부가 자를 인지하게 되면 이제 두 개가 다 있잖아. 아버지 엄마가. 부가 인지 안 했으면 모밖에 없으니까 뭐 모가 그냥 단독 친권 행사하면 되는데, 부가 혼인관계에서 이거 내 자식이요 하고 가족관계 등록부에 올리게 되면 부모가 혼인관계가 아니기 때문에 누구를 친권자로 할지 결정해야 돼. 그게 결정이야. 바로 두 가지가. 부모가 이혼, 이혼한 경우 또는 부모가 혼인관계 사이에서 아니한, 아, 태어난 사이 아닌 남녀 사이에서 태어난 자를 인지한 경우. 근데 친권자 결정을 해야 되는 거야. 자, 그러면 변경은 뭐야? 예? 한번 결정된 친권자를 바꾸는 거야. 예? 아까 이혼할 때 부모가 이혼하면 친권자 결정을 해야 된다 그랬지. 아, 그래서 이혼하면서 이제 아버지가 키우기로 하고 친권자를 했는데 맨날 술만 먹고 그냥 예? 학교는 안 보내고 가서 구걸질해오라고 시키는 거지. 너, 예? 아이고, 이혼하면서 지가 친권자, 아버지가 친권자 되겠다 그래서 친권자를 기금 줘서 키우라고 줬더니, 예? 자기는 일 안 하고 맨날 방구석에서 소주나 먹으면서 애들한테 그래서 빈 깡통 하나 주고 가서 지하철역 가서 구, 예? 구걸질을 해와라.
이럴 때는 어떻게 돼? 변경 신청을 해. 변경. 누가? 애의 사촌 이내 친척이 아무나 변경 신청하면 돼. 야, 법원에다 애비라는 게 술만 처먹고, 에? 애들 비럭질이나 시키니까 빨리 친권자를 나로 해줘. 사촌 이내든지 엄마로 해달라든지 이렇게 바꾸는 거지. 기존에 결정된 친권자를 다른 사람으로 바꾸는 게 변경이야. 변경. 그래서 우리가 통상적으로 이제 부, 이혼을 하잖아. 이혼하면서 이제 이혼하면서도 공동 친권을 하는 사람들도 있어. 예? 근데 이제 단독 친권을 하는 경우가 많지. 엄마 아버지. 근데 이혼할 때는 뭐 하다가 이제 못 키울 것 같으니까 상대방한테 두고 도망가는 경우도 많아. 그럴 때는 친권자 변경 신청을 해야 되겠지. 아무리 부모 간에 협의가 됐어도 친권자 변경 법원의 허가 결정을 받아야 돼. 허가 동의서 넣어서 이렇게. 예? 뭐야, 법원의 판결문 없이 심판 결정문 없이 구청 가서 얘 친권자로 나로 바꿔주세요. 안 바꿔줘. 법원에 써내야 돼. 예? 애비가 친권자였는데 뭐 애비가 신청해든 애미가 신청해든 아무나 좋아. 애비로서 내가 친권을 하기로 했는데 애를 제대로 못 키우고 맨날 술만 먹고 비록질을 시켜서 내 친권을 모한테 넘겨주라 하면서 이렇게 심판 청구 신청해야 돼. 아니면 뭐가 해든지 뭐가. 저 애비라는 게 친권자 키운 데들이 뭐 비록질이나 시키고 맨날 술 바로 바꿔주죠 이렇게. 자, 그러면 그게 친권자 변경이야. 그래서 부모 간에 협의가 됐어도 그냥은 안 바꿔줘. 구청에서. 법원에다 신청해서 허가 결정, 친권자 변경 허가 결정문을 받아서 가지고 가야 구청에서 신, 받아줘. 그럼 지정은 뭐야? 지정. 응? 지정. 친권자가 결정이나 변경에 의해서 기존의 친권자가 꼴까닥 한 거지. <laughs> 친권자가 이게 갑자기 꼴까닥 한 거야. 사망. 우리가 뭐 원래 부모가 있을 경우에는 아무 상관없지. 부모가 정상적으로 자녀 있다가 하나가 꼴까닥 하면 그냥, 예? 남은 사람이 그냥 친권자지. 근데 친권자 결정이나 변경으로 다 친권자가 지정돼 있는 경우에 그 사람이 친권자 꼴까닥 했어. 그 옛날에는 법조문이 그런 남아있는 부모 중 하나를 친권자로 한다 이렇게 됐었거든.
근데 여러분들 막 최진실 씨 그 사건 알잖아. 최진실. 예? 아, 이제 최진실 씨가 자살했잖아. 돈도 많고 부자인데. 예? 그 최진실 씨가 죽으니까 최진실의 애들의 그 엄마 아버지가 있잖아. 아버지. 걔가 저절로 친권자가 된 거야. 그러니까 이 애들 재산 다 관리하게 되니까 애비가 다 가는 거지 뭐. 최진실 씨 그 수많은 재산을. 다 사회에서 들고 일어난 거지. 아이씨, 왜 그냥 저런 못된 애비가 어떻게 친권자가 되냐, 씨. 아, 정말 땡깡을 부린 거지. 단순 들고 일어나라 인민이여. 에? 전국의 애미들이여 일어나라. 그래서 <laughs> 그래서 법을 개정했잖아 이렇게. 그래서 자동으로 안 되고 지정 신청해도 누가 그 미성년 자녀들의 부 또는 모 또는 미성년자 본인도 돼. 이거는 본인도 또는 미성년자의 친족. 그래서 사망을 안 날로부터 일 개월. 일 개월 넘어도 안 했으면 신청해야지. <laughs> 알겠지 이제. 친권자의 결정은 언제 한다고? 멀쩡하던 부모가 이혼할 때 또는 혼인의 관계에 사생아가 태어나서 부가 인지신고를 했을 때. 자, 변경은 언제? 친권자 결정을 했, 한 번 결정을 했는데 그 친권자가 사람질을 못해. 가정변경 생각하면 그래서 다른 친권자로 바꿔. 변경. 지정은 뭐라고? 기존의 친권자가 꼴까닥. 이건 다 친권자 시절에 하는 거야. 미성년자 시절에. 열아홉 살 이하. 열아홉 살 되면 성년자가 돼서 친권자라는 개념이 없어져. 자, 알겠지?